머지포인트 사태 삼 년 후 어떤 처벌을 받았을까? 머지포인트는 다양한 구매처에서 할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애플리케이션입니다. 기존에는 대형마트, 편의점뿐만 아니라 각종 프랜차이즈와 제휴하고 누적 발행액이 천억 원이 넘어가며 엄청난 인기를 끌었지만 기습적으로 가맹점을 음식점으로 한정해 남은 머니포인트를 휴지 조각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편의점 및 프랜차이즈 업체 본사는 머지포인트 결제 중단 사실을 알리면서 사용 가능한 브랜드가 없어졌습니다. 머지포인트 측은 처음에 구십 퍼센트로 환불해주겠다고 했으나 환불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일부 이용자들이 환불을 요구하러 업체에 방문했고 육십 퍼센트 정도의 금액을 환불받았다고 알려졌습니다. 한편 머지포인트 본사에 직접 방문해 환불을 받은 사람이 전산 마비를 틈타 온라인으로도 환불을 받아 부당이득을 취하는 것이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한 커뮤니티 이용자들이 영세업주에게 폭탄을 떠넘기는 방법이 공유되기 시작했습니다. 피해자의 사례도 나왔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붐볐고 최고 매출액을 찍으면서 어머니께서 좋아하셨지만 상황을 깨닫고 실신하여 병원에 실려가기도 했다고 합니다. 피해자는 고소를 하겠다고 밝혔지만 해당 사진이 커뮤니티에 떠돌면서 동정 여론이 많이 사라졌고 고소 결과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머지포인트 측에서 꾸준히 지불 의사를 밝혀왔고 환불을 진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이 처벌받을 확률은 극히 낮습니다. 백십팔 일 후 권남희 머지플러스 대표와 남동생 권보근 공동 설립자를 사기 등의 혐의로 검찰에 넘겼고 구속 기소되었습니다. 사백오십칠 일 후 권보근, 권남희 남매에게 각각 징역 팔 년과 징역 사 년의 실형이 선고되었고 추징 오십삼억 여원도 선고했습니다. 머지포인트 법인에 대해 벌금 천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머지포인트 서비스가 사실상의 폰지 사기였음을 인정한 결과입니다. 검찰은 형이 너무 가볍다며 항소했고 권남희 남매는 형이 무겁다며 항소했습니다. 육백칠십이 일 후 검찰과 권남매의 항소를 기각했습니다. 이에 부당하다며 다시 상고했습니다. 칠백오십일 일 후 재판부는 머지플러스 주식회사와 권남희 대표를 상대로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A씨 등 백사십삼 명에게 이억 이천오백만 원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칠백구십이 일 후 대법원은 상고를 기각하고 권남희 대표에게 징역 사 년, 권보근 최고 전략 책임자에게 징역 팔 년과 추징금 오십삼억 원, 머지플러스 법인에게 벌금 천만 원을 선고한 판결을 확정했습니다. 먹튀라는 혐의를 부인하기 위해 최소한의 인원에 대해서만 환불을 진행한다는 의혹을 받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커뮤니티에서 환불받은 피해자를 끝으로 결국 잊혀져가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구백오십칠 일 후 직원들은 월급도 못 받고 서비스 유지를 해왔으나 그것도 힘들어 서비스 이용을 그만두겠다고 밝혔습니다.